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부터 느헤미야서 묵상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오늘 일 장입니다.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오늘 종이 형통하여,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느헤미야서의 전반적인 흐름들, 내용들은 제가 지난 수요일 저녁 예배 때 이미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느헤미야의 주제가 뭐냐고요? 오늘 일 절을 보세요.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스르, 기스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하가랴, 하나님을 기다리다. 느헤미야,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다. 자, 이 두 단어를 제가 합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느헤미야, 위로하시다. 자, 어제 골로새서를 마치면서 말씀의 제목을 나의 위로 이렇게 제가 정했는데요. 오늘 느헤미야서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그 위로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에 힘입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임을 고백하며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여정의 걸음걸음들을 내딛어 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느헤미야 위로해 주시리라. 하나님의 그 힘과 은혜와 능력과 위로하여 주심이 느헤미야서를 새롭게 묵상하는 우리 가운데 풍성히 넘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 그는 삼 차 포로 귀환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일 차 때는 스룹바벨, 이 차 때는 에스라, 그리고 삼 차 포로 귀환이 어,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의 제목, 오늘 종이 형통하여. 자, 어, 오늘 본문 마지막 십일 절로 내려가 보세요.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술관원은 물론 왕의 음식을 어, 다 체크하고 확인하게 되는 그런 관리를 얘기합니다. 뭐 음식에 관련된 거니까 낮은 직급의 하급 관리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시죠? 이 당시에 왕의 최측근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어, 지금 이제 대통령실이죠. 예, 대통령실 안에서도 가장 밀접하게 어, 왕과 소통하면서 어, 왕의 그러한 모든 어, 행, 행함들을 어, 같이 함께 동행하고 또 그 가운데서 뭔가 일을 밀접하게 행하는 자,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왕의 최측근의 자리로 어, 이 느헤미야가 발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어, 보고자 하는 것은 말씀의 제목, 오늘 종이 형통하여. 자, 느헤미야는 이렇게 자신의 형통함을 위해 기도하고 있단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단지 이기적인 욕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출세하고 내가 잘나가고 내가 떵떵거리며 살고 싶다. 단지 이러한 마음 때문에 이러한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이냐? 물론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오늘 이 종을 형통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오늘 우리 이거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 양순웅을 형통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예수호매실교회 성도들을 형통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형통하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생업의 자리가 형통하게 하옵소서. 자, 형통하게 하옵소서. 왜 이런 기도를 하냐? 자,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시죠. 오늘 본문 이 절로 올라가 보세요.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예, 형제들 어, 하나니가 왔어요. 두어 사람이 함께 유다, 예루살렘에서 왔습니다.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가? 고국의 사람들이 이미 일 차, 이 차 포로 귀환이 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가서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그 형편을 물었어요. 그랬더니 대답이 이렇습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탔다 하는지라. 아, 이거 어떡하죠? 소식이 좋은 소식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감사한 이야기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어때요? 큰 환난을 당합니다. 능욕을 받아요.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졌어요. 성문들은 불타 있어요. 복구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아니, 그 생각조차를 할 수가 없어요. 여력이 안 된다는 것이죠.
오고 가는 소식이 좋은 소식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슬픈 소식, 마음 아픈 이야기를 들으면 어때요? 마음 안 좋죠. 사절을 보십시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예. 그리고 오늘 본문 오 절 이하 그리고 십일 절까지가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 오늘 종을, 종이 형통하여. 오늘이에요. 앞으로가 아니에요. 지금 이 시간이에요. 종된 나를 형통하게 해달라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능욕을 당하며 큰 수치를 당하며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고 성문이 불타 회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복구도 하지 못할 정말 여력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나의 사람들, 나의 민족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를 형통하게 해달라. 그리고 그 형통함이 단지 자신의 잘 먹고 잘 삶이 아니라 함께 나라를 세우며 이루어가고자 하는, 공동체를 세우며 이루어가고자 하는 그의 간절함의 이유가 오늘 본문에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느헤미야서를 묵상하면서 오늘 첫 문을 열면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시죠. 하나님, 오늘 이 종을 형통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을 형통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를, 우리 교회를, 우리 일터를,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을, 세계 열방을 하나님 형통하게 하옵소서. 이유가 뭐예요? 나의 잘 먹고 잘 삶, 지극히 개인적인 자기 중심성의 기도 아닙니다. 흘려보내야죠. 함께 살아가야죠. 어려움과 아픔과 눈물 흘리고 있는 자들에게 우리들의 이러한 몸부림의 이야기가, 흘려보냄의 이야기가, 우리의 형통함의 이야기가 흘러 흘러 함께 세워져 가는 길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한번 맛보아 더 누리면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호매실교회를 통해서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교회를 허락해 주신 이유가 뭡니까? 단지 우리, 우리, 우리끼리만 아니요. 제가 지난주 주보 칼럼에도 썼습니다. 흘려보내다. 예, 우리의 사명은 흘려보내는 거예요. 우리를 형통케 하셨습니까? 또 형통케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잊지 마십시다. 왜 형통해야 돼요?
흘려 보내기 위함입니다. 바라기는 느헤미야서를 묵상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들의 삶 속에 형통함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흘려 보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느헤미야 묵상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위로해 주십니다. 그 위로의 이야기가 오늘 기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종을 형통하게 하옵소서. 왜요? 그 주님의 은혜를 흘려 보내기 위함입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오늘 금요일 한날이 그러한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오는 주일입니다. 목자 수련회 있습니다. 귀한 시간, 즐거운 시간, 함께하는 시간으로 하나님 세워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요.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